배가 잘 순항하는 것처럼 인생이 잘 나가다가 인생의 한복판에서 생각지도 못하던 돌풍을 만나서 안간힘을 쓰고 진액이 다 빠지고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인생의 돌풍을 만나고 위기를 만났을 때 눈에 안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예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위기에 빠지고 고난에 빠지면 늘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나 혼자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내 위기와 내 고난을 왜 못 본 채 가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혼자 있다고 생각하면 더 외롭고 더 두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결정적인 위기에 빠졌을 때 그의 강한 팔로 우리를 건져 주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물 위로 걸어오셨다라고 하셨는데 왜 물 위로 걸어오셨을까요? 새벽 3시, 4시에는 배가 없어서 그래요. 배가 없으면 물 위에 걸어서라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다는 메시지입니다. 제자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수가 물 위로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놀랬고 바람을 잠잠케 하는 것을 보고 놀랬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보고 우리가 놀랍니다. 아니, 24시간도 되기 전에 예수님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도 12강주를 남는 사건이 바로 하루도 안 됐는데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는 것을 왜 또 의심했을까요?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요? 기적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축복도 금방 잊어버립니다. 당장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고 당장 위기에 부딪히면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 아우성합니다. 우리가 시험 드는 까닭은 하나님의 기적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을 쉽게 잊어버려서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어버려서 그래요. 여러분, 지나온 과거를 돌이켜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컸던지, 나를 위기에서 구원해 줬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는 쉽게 잊어버리는 습관이 있습니다.
갈릴리에서 오신 그분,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봉사를 눈뜨게 하고 귀머거리 귀를 열게 하고, 그 예수님을 좀 집중해서 그 사람을 바라볼 수는 없을까요? 오늘 또 그분은 여러분을 찾아오시고 여러분 안에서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것저것 재고 먹는 거, 직장 뭐 이런 데 다 억눌러서 두더지처럼 사는 내 인생, 여기서 벗어나서 독수리처럼 날아 살아갈 수 있을까? 난 그렇게 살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